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벡모로에 다니고 있는 김혜지.
안민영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제작 영상을 찍으러 왔어요. 그쵸?
네. <laughs> 저희가 처음이라서 어색한데
어색하네요. 어쨌든 오늘 만들 거는 컵홀더를 만들 거예요. 컵홀더는 여기에 끼워서 완성해서, 아니요, 여기에 끼우는 <laughs> 컵홀더를 제작해서 완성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이거 에이에스엠알이에요?
그리고 이 가죽만 쓰면 너무 헐렁헐렁하니까 안에 안감도 대줄 거예요. 안감 컬러.
무슨 색깔로요?
짜자잔.
음.
<laughs>
예쁘다.
고마워요. 이거는 샤무드라는 거예요. 음, 이거는 소가죽이고 잘 보이실지 모르지만 앞뒤가 있어요. 여기가 뒤. 여기다가 본딩을 전체 본딩을 해서 붙여볼게요. 본드 바를 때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기역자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발라주면 깔끔하게 잘 발려요. 많이 바른다고 잘 붙는 게 아니라 얇게 고루고루 빠짐없이 발라야 잘 발린 거예요. 너무 면적이 넓으면 저처럼 이렇게 반씩 나눠서 발라주셔도 좋아요. 이제 샤무드에도 발라볼게요. 집에 다들 가죽 쪼가리들 하나씩 있으시죠? <laughs> 있나? <laughs> 없지 않아요? 이건 음, 가방 하나 만들고 나면 이런 거 남잖아요.
가죽하시는 분들은 또 음, 작은 거, 음,
이런 거 만들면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이 손님들한테 그냥 종이컵 딸랑 이렇게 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홀더,
음.
음, 음, 씌워가지고 차 한 잔 드리고 이러면 좋잖아요.
굿. 맞아. 그리고 이거 바로 붙이면 안 되고 조금 말리고 붙이는 게 좋아요. 예뻐야 되는 부분이 올라와야 볼륨도 살고 예쁘게 붙여진답니다. 톡톡톡. 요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이렇게 잘 잘려요. 이게 그냥 완성하면 심심하니까 저는 그림을 그릴 거예요. 뭘 그릴 거냐면, 어? 누, 누구게요?
음.
아직 색을 안 칠해서 조금 맞추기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색을 칠하면 다 아실 것 같아요. 살색 어?
음.
살색이라고 하면 안 돼. 그거 인종차별이거든요. 어, 요구르트색.
자기가 말해.
이거는 편집해주세요.
네.
어, 인종차별이라서 안 돼. 내가 옛날, 어? 이거?
편집 안 하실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는 이건 나쁜 말이라서 안 돼.
요구르트색 여기서 찾아볼까요?
네, 요구르트색 좀, 요구르트색 좀, 어, 이거, 이거 어디 있어요, 원장님?
나 내가 또 모든 걸 다 알진 않잖아.
이거 원장님 주인이잖아.
잘 좀 찾아봐.
여기 숨어있겠지?
한숨, 한숨을 쉬셨네요.
거의 이모지.
<laughs> 붓이 왜 이렇죠? 그 무기 아니에요?
그게
아!
쏘리.
아! 정말로.
자, 블랙 물감을 칠했어요. 떨려. 아, 떨려. 떨려서 못하겠다. 어, 누구세요? <laughs> 찰리 브라운이 아닌데. 찰리 브라운. 찰리 브라운인데요. 찰리 브라운 동생이에요. <laughs> 잘못 태어났네. 잘못 그렸네. <laughs> 잘, 찰리.
엉덩이에요. 괜히 어색할 때 한, 마, 나오는 말투.
찰리 브라운.
애니야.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저는 이제 바느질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제 친구가 곧 출산을 하는데 거기 곧 태어날 친구에게 선물을 줘야겠어요. 갑자기. <laughs> 아, 그 친구 아기를 생각하면서 그렸거든요. <laughs>
그 아기랑 닮았나요?
아직 태어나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아, 맞다.
입술에 침 바르셨나요?
네. <laughs>
음, 요리 요리.
그리다 보면 이게 선이 생겨요.
맛있어.
보이시나요? 여기에다가 몽타를 치는 거예요. 이렇게 잡고 망치로 이렇게 뒤에 이렇게 뚫렸는지 확인하시고 잡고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왜 바느질, 바느질 하니까 말이 없어졌네요.
예. 무슨 말을 하지? 이렇게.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대고 이 몰드를 몰드를 이렇게 넣고 망치로 와우, 완성!
와!
Thank you. 그러면 한번 여기 꽂아볼게요.
피니시.
우와! Cute! 오늘 이렇게 귀엽고 fresh한 컵홀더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 맞아요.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마카주도 너무 재밌었고 컵홀더도 너무 예쁘게 완성돼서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구독이랑 좋아요.
좋아요 눌러 눌러.